아, 이건 바루스가 아니라 애쉬를 해야 돼. 샤코 서포터가 나오네. 어, 근데 세나 나왔네? 아, 세나 나오면 또 몰라. 제가 제일 싫어하는 서포 두 명이 지금 이 판에 나왔거든요. 샤코랑 지금 세나 나왔죠? 잠깐만, 지금 골, 골통이 너무 아파. 나 지금 골이 터질 것 같아. 잠깐만. 잉. 그샨테. 어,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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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세나 죽여. 너 멍청한 자식 또 헛짓거리했구만. 풀 빠지죠? 어. 들어가서 때리면 돼. 세나 어딨어? 일로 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어딨어, 얘? 얘 어딨지? 세나 분명히 올 거야. 세나 분명히 온다, 여기. 아니면 여기서 집 갈라나? 세나 오지 않을까? 그렇지. 와야지. 안녕하세요. 세나짱. 죽어야겠지. 너 풀 없잖아. 너 이거 어떻게 살라고? 나 치속인디? 치속인디? 어? 잠깐만. 어? <laughs> 세나? 역시 넌 너야. 어. 기대를 저버리지. 어, 뭐야, 얘 뭐야? 어, 평, 평, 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습니다. 아, 얘 또 즐겨 하겠다고 또 앞에서 깝치는 모습이, 너 왠지 내가 아는 세나가 맞는 것 같다? 느낌이? 느낌이 좀 그래, 세나야. 느낌이 좀. 잉, 큐, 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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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뽁. 좋아요. 좋습니다. 세나 까불다가 원딜이 죽어버렸죠? 이게 세나 효과입니다. bottom은 세나가 나대는 순간 게임 진 거야. 잉, 큐. 아프죠? 아프죠? 너무 아프죠, 그냥? 정신 나갈 것 같죠? 자, 카야 집 가야겠지? 이거 집 안 가게? 너 집 안 가면 내 큐에 혼난다? 혼난다고 했지? 뻑, 뻑, 뻑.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샤코야? 아니, 이게 무슨. 나 근데 이겼잖아, 이거. 내가, 내가 이겼잖아, 둘 다 이거. 톡, 큐, 큐, 일 초, 일 초, 일 초, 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너무 건방진데? 이걸 안 맞는다고? 야, 이거 맞아? 야, 잠깐만, 샤코야, 잠깐만. 야, 좀 사인은 보내고 들어가야지. 잉, 큐. 퍽? 아프죠? 어, 뭐야. 세나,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건 아닌 것 같더라.
돌아왔구나. 응? 왕자님 돌아오셨어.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왕자님 입장하십니다. 자, 일로 오세요, 선생님. 근데 너네, 너네 정화도 없네? 일로 와, 세나야. 그걸 또 짤을 넣으려고 와? 와, 징하다, 징해. 어, 진짜 너무 징하다, 세나야. 너 일호이야. 아니, 이걸 도대체 어떻게 Q를 쓰려고 들어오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는 거지? 이거 진, 이거 집중해야겠다, 이거. 장난치면 질 수도 있겠다. 일로 와. 너무 까불었지? 이사야. 그건 아니잖아. 그렇지? 아무리 내가 몇 번 죽었다고 해도 이건 아니지, 임마. 세나가 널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안 돼. 세나는 당신을 지켜줄 수가 없어요. 구조가 그래. 그런 챔피언이야. Q, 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리어. 살짝 빠져주고, 톡, 톡, 그렇지. Kiting. 이게 바로 에이디 차이. 야, 근데 진짜 카이사 계열받겠다, 얘. 얘 우라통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얘 오늘 잠 잘 수 있나? 나는 그래도 덕분에 잠은 잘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톡. 이런 센스 어디서 볼 수 있죠? 에메랄드 원딜한테 볼 수 있는 플레이인가요, 이거? 야, 그래도 우리 서포터는 씨에스 안 건드린다. 다행이네. 얘 세나는 씨에스 열심히 먹던데. 아까 싸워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야, 근데 세나 픽해놓고 저렇게 똥 싸놓고 싸워가지고 씨에스까지 먹는다고? 어, 진짜 인류애가 사라질 것 같아, 저런 애들 보면. 혈압오름도. 잉? 아! 아니, 내 궁이. 일로 오세요, 카이사님. 죽으셔야지. 아, 그거 살려가면 안 되지. 진짜. 그거는 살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되는 거야. 잉? 큐! 아, 아니, 아, 신드라님 그, 지금 액션 들어갔는데. 일로 와요. 자기야. 아, 아니. 잉, 큐. <laughs> 궁? 못 맞추면 좀 어때? Q만 맞추면 됩니다. 바루스의 궁은 Q예요. 일로 와. 씨한테 일로 와. 맴매 맞아야지. Q 피해주면서 탁, 탁, 살살 녹죠? 모랑이라서. 음. 너무 맛있다. 어, 이게 맞지? 톡, 톡. 어, 바루스 맛있는데? 이, 아, 잉, 큐. 아, 까비. 이거나 먹어, 임마. 오케이. 캐리. 아, 캐리 액션. 아, 근데 세나가 진짜 카이사한테 정치질을 했다? 나 그건 진짜 너무 역겹다. 아, 나 근데 이거 우붕이 주고 싶다. 세나, 패드립 리포 좀. 넌 반드시 먹어야지. 넌 리포 먹어야지.